짜잔! 안녕 친구들. 자, 수학 시간이 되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뺄셈 단원, 뺄셈 내용을 처음으로 해봤죠? 자, 여러분들이 덧셈을 이미 공부했기 때문에 뺄셈은 거기에서 조금만 달라진 거라 여러분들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뺄셈 두 번째 시간, 자, 바다 내림이 있는 뺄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잘할 수 있죠? 자, 다 같이 화이팅! 자, 선생님은 나중에 또 만나요. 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 뺄셈 첫 시간이었는데 어, 수학 익힘책까지 다 잘 하셨나요? 자, 우리 수학 익힘책에서 지금 이제 지난 시간 복습한 김에 어, 뺄, 어, 수학 익힘책에서 한 두 문제 정도만 먼저 풀어볼게요. 마지막에 있는 사 번 문제, 그 다음에 오 번 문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 번 문제 한번 해볼까요? 자, 문제가 있어요. 자, 수일이네 동네의 도서관에 책이 팔백육십구 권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백삼십칠 권을 빌려갔다면 도서관에 남아있는 책은 모두 몇 권일까요? 자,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무엇일까요? 뭘 구하래요? 음, 도서관에 남아있는 책, 남아있는 책이 몇 권일까? 이걸 물어봤거든요. 자, 그러면 이거를 구하기 위해서 힌트가 뭐가 있는지 우리 찾아봐야 돼요. 힌트가 뭐가 있을까? 자, 도서관에 책이 팔백육십구 권이 있어요. 자, 그 다음 빌려간 책은 이백삼십칠 권이 있어요. 자, 이렇게 힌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봐요. 도서관에, 도서관 전체에 팔백육십구 권이 있는데 이 중에서 사람들이 이백삼십칠 권을 빌려갔대요. 자, 그럼 남아있는 책, 여기 있죠. 도서관에 남아있는 요만큼은 몇 권일까? 자, 요거를 계산하려고 해요. 자, 그럼 우리 식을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음, 전체 팔백육십구 권에서 빌려간 책 이백삼십칠 권을 어떻게? 빼면 되겠죠. 자, 식은 그래서 팔백육십구 빼기 이백삼십칠. 자, 이렇게 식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거를 계산을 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알아보기 쉽게 위에처럼 세로셈으로 한번 해볼게요. 음. 팔백육십구 빼기 이백삼십칠. 자, 우리 지난 시간 뺄셈 할 때, 어, 계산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첫 번째 뭘 맞춘다? 자릿수를 맞춘다. 자, 자릿수 이렇게 맞췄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어디부터 하는 걸 연습했었죠? 어느 자리부터? 일의 자리부터 차례대로 계산한다. 자, 그러면 일의 자리가 구에서 칠이에요. 구 빼기 칠. 얼마죠? 이. 그치? 어, 쉽죠? 육 빼기 삼. 십의 자리 삼. 백의 자리 팔 빼기 이.
육. 자, 여러분들이 자릿수만 잘 맞춘다면 어, 뭐 이렇게 바로 빼는 거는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대로 써주면 육백삼십이. 자, 그렇다면 어, 여기서 질문이 이거잖아요. 도서관에서 남아있는 책은 몇 권일까요? 자, 그래서 육백삼십이 권이 정답이 되겠죠. 자, 우리 두 번째 복습. 자, 요거는 풀지는 않고요. 방법 두 가지만 정리해 볼게요. 자, 오백팔십구 빼기 사백육십일을 두 가지, 두 가지 방법으로 정리해, 계산해 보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 두 가지 방법이 뭐가 있을까? 어, 우리 항상 했던 거. 자, 맞아요. 일의 자리부터, 자, 일의 자리부터 빼는 방법. 그쵸? 일의 자리부터 빼는 방법. 그럼 여러분들이 세로 셈하면서 팔백, 오백, 아, 오백팔십구 빼기 사백육십일 하면 여기부터 이렇게 계산해서 가면 돼요. 여기 자릿수부터 일의 자리, 그 다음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자, 이건 풀진 않을게요. 방법만 쌤이 할게요. 여러분들은 계산까지 해보셔서 답이 나와야 돼요. 자, 일의 자리부터 빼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 있어요. 이거는 음, 앞에서부터 백의 자리부터도 할 수 있어요. 백의 자리부터 자, 빼는 방법. 그쵸? 요거는 오백팔십구 빼기 사백육십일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가는 거야. 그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릿수 있으면 이거 먼저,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반대로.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둘 다 어떤 걸 해든지 간에 상관이 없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받아내림이 없기 때문에. 자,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어, 지난 시간 했던 거 잘 기억나시죠? 어, 이번 시간 공부랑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잠시 복습을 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하게 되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디냐? 교과서 십팔 쪽을 펴시면 돼요. 교과서 십팔 쪽을 펴시면 됩니다. 뺄셈 두 번째 문제예요. 자, 첫 번째. 어, 수일이가 타고 온 비행기에 몇 명이 더 타고 왔는지 알아봅시다 라고 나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수일이가 누굴까? 뒤에 아이예요. 수일이. 자, 우리 그럼 앞에 있는 친구 이름은 한번 지어볼까요? 네, 선생님이 아는 친구 중에서 한번 지어볼게요. 아무나. 자, 선생님 이 친구를 지우라고 한번 물어볼게요. 자, 선생님 이야기를 한번 들려줄게요. 자, 지훈의 가족과 수일이네 가족은 제주도에 함께 놀러 가기로 했어요. 그랬는데 어, 비행기를, 비행기 표를 끊으려고 하다 보니까 한 비행기에 다 같이 못 타게 됐어요. 비행기 자리가 모자라서. 그래서 지훈의 가족과 수일이네 가족은 비행기를 따로따로 타고 제주도에 가게 되었습니다. 자, 지훈애가 탄 비행기는 자, 좀 작은 비행기인가 봐요. 아니면 좀 사람이 덜 탔을 수도 있죠. 자, 지우가 타고 온 비행기는 몇 명이 탔대요?
백오십팔 명이 탔대요. 자, 수일이가 타고 온 비행기는 몇 명이 탔대요? 음, 삼백칠십사 명이 탔대요. 자, 그러면 우선 여러분들이 딱 두 숫자를 비교했을 때 어느 쪽이 더 뭐 사람이 많은가요? 그쵸? 수일이가 탄 비행기에 더 많이 타고 왔죠. 자, 근데 문제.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어, 무엇을 물어봤는지를 보셔야죠. 자, 맨 처음에 수일이가 타고 온 비행기에 몇 명이 더 많이 타고 왔는지를 알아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그쵸. 수일이가 타고 온 명수에서 지우가 타고 온 명수를 빼면 나머지가 얼만큼 더 많은지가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 <laughs> 항상 어림잡아서 하는데 한번 해볼까요? 어, 수일이네는 삼백칠십사 명, 삼백 명이 훨씬 넘는 인원이 탔고요. 지훈에는 백 명이 좀 넘는, 어, 백 명이 좀 훨씬 넘는 인원이 탔는데, 그럼 대충 또 지난번처럼 어림잡아서 어, 여기는 삼백 명 좀 넘네, 이건 백 명이 좀 넘네, 그러면 삼백 명 얼마, 백 명 얼마니까 삼백, 백? 한 이백 명쯤 수일이네 비행기에 더 많이 탄 거 아닐까? 우리 이렇게 대충 생각할 수 있어요. 어림잡아서. 어, 어림잡는다는 거는 정확한 계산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숫자를 대충 보고 아, 이쯤 될 것 같다라고 우리가 추측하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자, 그럼 이런 문제는 어떻게 식을 세우면 좋을까요? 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아까 얘기했었어요. 수일이네가 타고 온 인원수에서 지훈애가 타고 온 인원수를 빼버리면 수일이네가 얼마나 더 많이 타고 왔는지를 알 수가 있죠. 자, 우리 식 한번 세워볼까요? 식 삼백칠십사 빼기 백오십팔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앞에서 덧셈 뺄셈 문제를 계속 쭉 해갖고 왔는데 비슷해요. 자, 우선 우리가 눈에 보이게 수 모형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 하기 전에 선생님이 문제를 한번 낼게요. 어, 친, 선생님, 어, 여러분들이 친구한테 사백오십 원을 빌렸어요. 음, 요즘에 아이스크림 할인점도 많은데 아이스크림을, 어, 사 먹고 싶어서 친구한테 사백오십 원을 빌렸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날 친구에게 돈을 갚으려고 부모님께 받았는데 오백 원을 주시네요. 자, 오백 원을 주셨어요. 이렇게 백 원짜리. 백 원짜리 오백 원을 주셨는데 이걸 친구를 줘야 돼요. 친구는 사백오십 원을 친구한테 빌렸기 때문에 요것만 주면 되거든요. 자, 이거 어떻게 줄 수 있을까? 어, 우선 백 원짜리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백 원짜리를 네 개 먼저 줘요. 자, 그 다음에 십 원짜리가 있는데 아직 친구한테 오십 원을 더 줘야 되거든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십, 백 원짜리를 어, 뭐 은행이나 아니면은 가게, 잘 아는 가게 아주머니께 가서 십 원짜리를 바꿔달라고 하는 거야. 그 십 원짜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원짜리 열 개가 백 원이죠. 자, 그쵸? 그래서 백 원짜리 이거 바꾼 다음에 그럼 이건 사라지고 십 원짜리만 남겠지. 여기 중에서 친구한테 얼마를 주면 되죠? 오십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해서 사백오십 원을 친구 돌려주고, 그럼 여러분들한테는 얼마가 남은 거예요? 십 원짜리 다섯 개, 오십 원. 자, 지금 백 원짜리를 십 원짜리 바꿨죠? 자, 요런 비슷한 방법을 우리 수모형으로 해서 이 식을 한번 풀어보는 계산 과정을 연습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십구 쪽 옆에 있는 주사위 이 번 보겠습니다. 삼백칠십사 빼기 백오십팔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자, 삼백칠십사에서 백오십팔을 세로셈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계산했던 거, 자, 일의 자리끼리, 십의 자리끼리, 백의 자리끼리. 자, 일의 자리 한번 계산해 볼까요? 사 빼기 팔. 여러분들 사 빼기 팔 할 수 있나요? 사 빼기 팔은 못해요. 그죠? 그쵸? 그럼 어떻게? 아, 그래서 십의 자리에서 아까 백 원짜리, 십 원짜리 바꿨던 것처럼 십의 자리에서 요 십을 꼬아서 여기다 열 개를 낱개로 나눠준 거예요. 이렇게 나눠, 이걸 바로 받아내림이라고 해요. 자, 그럼 원래 십의 자리가 칠이었는데 요거 십 짜리 하나 여기에다가 십 모형을 하나 주니까 여기는 십 모형이 여섯 개밖에 안 돼서 남아있는 거를 육이라고 써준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열 개를 줬으니까 너 열 개 받았지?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표시를 해준 거예요. 그래야지 얘가 요거랑 어, 원래 있었던 숫자랑 더해서 아래에 있는 숫자를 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잘 보시면 위에 있는 글씨는 작게 쓰셔야 돼요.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잘 알아보게 좀 크게 썼는데 얘네랑 같은 편이야. 얘는, 얘는 없어진 거고 얘는 이제 가, 어, 줄어든 숫자고요. 자, 그러면 같은 편끼리 십하고 사하고 더하면 십사죠. 자, 십사에서 팔을 빼면 십사에서 팔을 빼면 육이 나와요. 그쵸? 이렇게 해서 계산이 됐고요. 자, 여기는 원래는 칠 빼기 오인데 칠이 아까 십 모형 하나를 빌려주면서 내, 받아 내림하면서 여기가 육으로 줄어들었어요. 이거 안 써놓으시면 줄어들었는데도 줄어드는 거 보고 그냥 원래 칠로 계산할 수 있으니까 이건 꼭 쓰셔야 돼요. 자, 그럼 남아있는 육 빼기 오 얼마죠? 일. 자, 그 단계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일. 그쵸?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백의 자리. 백의 자리는 삼 빼기 일 그대로 할 수 있네요. 그럼 여기 그냥 계산해서 자, 이백십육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어림 잡았던 거랑 어때요? 우리 어림 잡았을 때 이백 명 이랬는데 여기 이백십 명 비슷하죠? 자, 이렇게 해서 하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아래쪽에 있는 계산하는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항상 했던 거. 항상 덧셈 뺄셈 다 공통으로 똑같아요. 자, 뭘 맞춘다? 그치, 각 자리의, 어, 여러분들 글씨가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 숫자를 맞추어 적는다.
자, 이건 첫 번째 항상 공통인 거. 두 번째, 위에 같은 경우는 자, 어때요? 일의 자리에서 계산을 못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십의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해야 돼요. 자, 이런 경우 십의 자리에서 받아내려야 되는 일이 있으면, 받아내림이 있으면, 자, 어느 자리로 받아요? 일의 자리로. 자, 받아내려 계산하는 거예요. 받아내려 계산한다. 자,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됐죠? 자, 우리 연습 문제로 그럼 주사위 삼 번에 있는 세 문제 중에서 첫 번째 문제 한번 해볼까요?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어, 스스로 풀기. 자, 여기 계산해 볼게요. 자, 여기 우선 자, 위에 있는 방법대로 하면 자릿수를 맞추어 적는다. 자릿수 맞춰서 적었죠. 자, 그 다음에 아래부터 해볼게요. 자, 팔 빼기 구. 어? 일의 자리에서부터 벌써 계산할 수가 없네. 자, 이런 경우 어떻게 하기로 했죠? 십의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해야 돼요. 십의 자리에서 받아내림. 그러면 여기에서는 얘는 십의 자리 하나 주니까 얘는 칠이 아니라 육이 되고요. 여기서 십 자리. 여기선 일이지만 여기로 내려가면 십이 돼요. 그래서 십을 얘한테 꽂은 거야. 자, 꽂더니 얘 같은 팀. 그러면 갑자기 팔에서 십팔이 되죠. 십팔 빼기 구는 얼마인가요? 십팔 빼기 구. 음, 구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남아있는 걸로 계산하셔야 돼요. 육 빼기 육. 똑같은 숫자를 빼면 영. 자, 백의 자리 사 빼기 이는 이. 자, 그렇게 해서 이백구라는 정답이 나왔습니다. 자, 나머지 두, 마, 두 문제는 여러분들 스스로 풀어보세요. 같은 방법으로. 자, 마지막 문제. 이백십칠 빼기 백구 이런 문제가 있는데 요걸 여러분들이 알맞은 어, 문장으로 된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해결까지 풀어보란 얘기죠. 자, 문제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어, 예를 들어서 이럴 수 있어요. 어, 선생님 딸은 요즘에 운동을 너무 못해서 요즘에 <laughs> 줄넘기 가지고 그냥 아파트 앞에 있는 데서 그냥 잠깐 잠깐 하고 들어오거든요. 자, 이런 경우를 들어서 문제를 만들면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될까요? 음, 이럴 수 있죠. 자, 선생님 딸이 오늘은 줄넘기를 이백십칠 번 했습니다. 자, 줄넘기를 오늘은, 아, 이건 여러분들 문장으로 써야 된다. 선생님은 그냥 간단하게 여기 알아볼 만해서 오늘은 이백십칠 번을 뛰어넘었습니다. 너무 조금이죠. 자, 근데 어제는 백구 번밖에 못했어요. 음, 뭐 다리가 아팠던지 어땠든지. 자, 그러면 자, 줄넘기를 했는데 오늘은 이백십칠 번 했고 어제는 백구 번밖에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어제보다 줄넘기를 몇 번 더 했을까요? 자, 이런 문제로 만들 수가 있어요. 오늘은 이백십칠 번 했고 어제는 백구 번 했는데 오늘은 그러면 어제보다 줄넘기를 몇 번 더 많이 했을까요? 자, 이런 문제를 여기다 더 많이라는 말을 넣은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더 많이 했을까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라면 어, 어, 나는 이백십칠 번 했고 동생은 백구 번 했는데 그렇다면 나는 동생보다 줄넘기를 몇 번 더 많이 했을까요? 이런 문제로도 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어, 교과서에서 뺄셈 두 번째 시간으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학 익힘책 항상 푸는 거 아시죠? 수학 익힘책은 자, 십사 쪽부터 십오 쪽까지예요. 그리고 이 종 세트 풀고 채점하고 그 다음에 오답도 꼭 다시 한번 풀고, 이건 푸는 거 같이 되니까 이 종 세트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뺄셈 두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